멋지네요. 아, 와인 숙성, 즉흥 숙성. 이 두꺼운 거는 이 제주 삼겹살 왼쪽에. 이 얇은 거는 그 일반 삼겹살.
네, 하단 쪽은 제주도에서 온 돼지고기, 이제 상단은 그 일반 돼지고기.
예.
서로 봤을 때 이제 색깔 비교하면 이 정도?
예. 근데 결국은 먹어봐야 알겠죠. 참숯이 정말 대단하다 그러면 이 동일하게 맛은 날 거고요.
아스파라거스와 어, 마늘, 양파, 그리고 이제 양송이 버섯을 사이드 메뉴에
참고로 제주 삼겹살은 4인분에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14만 원입니다. 청담 SSG에서 13만 원. 일반 삼겹살은 우리 저령님께서 협찬해 주셨는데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고요. 여기 밥 들이드시네요. 섹시하게 먹는 거 오늘 또 기대하겠습니다. 저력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기본이죠. 루크라는 선택입니다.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은 오직 지금입니다. 선물 받을 수 있는 건 지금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내가 바뀌지 않으면 내일 바뀐다. 그럼 평생 그 사람은 내일 내일 하다가 죽습니다. 오늘 하루를 정말 엑사고라조 히브리어로 건져 올리는 루크라TV.
이야, 보이시나요? 서해안의 노을은 또 다릅니다. 주황색도 아니고 다홍색도 아니고 약간 보라색도 아니고 오묘한 정말 아름다운 붉은색입니다. 와, 정말 멋지죠? 이야, 정말 아름답습니다. 보이시나요? 낚시터 전경입니다. 물에 반사된 저 아름다운 붉은빛, 또 하늘의 붉은빛, 중간에 산등성이들, 푸른 숲들, 바다의 해송들, 찌불이 번쩍이고 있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연과 함께함이 인문학의 처음이자 마지막이겠네요.
멋진 노을이 물에 비친 색깔과 하늘에 있는 저 색깔들, 빛깔들 여러분들 너무나 아름답고요. 저렇게 아름다운 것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인문학적인 사색과 공부 책상 위에서만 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자연과 벗하면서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좋은 담화와 마음을 나누면서 그 대화도 잡으시고 또 이렇게 고기도 구워 먹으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좀 더 풍요롭게 할 수 있는 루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루크라TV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이덕화 토요일 토요일 즐거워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루밀 여러분 반갑습니다. 루크라이고요. 오늘은 저력TV의 저력과 저력의 오른팔 임 사장님하고 말씀해 주시죠. 뭘 할지.
어, 낚시터에서 즐겨 먹는 삼겹살을 조금 더 퀄리티 높게 하기 위해서 차콜을 이용해서 오늘은 직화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제주 삼겹살을 그리고 일반 삼겹살을 같이 비교를 하면서 차콜과 참숯을 같이 혼용한 웨버 37 스모키 한번 직화구이로 먹어볼 거고요. 그러면서 제주 삼겹살과 일반 삼겹살의 그 차이를 동일한 차콜로서 얼마나 커버될 수 있는지에 대한 비교 체험 극과 극을 할 거고요. 일반 숯으로는 잘 익지 않기 때문에 차콜을 밑에 깔고 그 위에 참숯을 양주에 있는 장흥 참숯가마에 참숯을 같이 올려서 참숯의 향을 그대로 고기에 배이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요리사는 우리 임 사장님 저력의 오른팔 드시고 있어요. 박수!
네. 어.
아무도 안 쳐.
이제 주의하실 점은 차콜 스타터를 통해서 불을 붙일 경우에 이 차콜에서 불똥이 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싼 곳은 되도록 피하시고요. 아이들이 있는 곳은 좀 멀리 해서 차콜 스타터를 사용해 주시고요. 어, 보통 내가 고기를 굽겠다 라고 마음먹은 시간 20분 전에 스타터를 붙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 토치를 이용할 거고요. 자, 스타터에 불을 붙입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같이 해주시면 그나마 이제 불 붙는 속도가 빠를 거고요. 저희 저령님이십니다. 형 거기 거기 올- 형 거기 올리면은
모, 모기향 배달 왔습니다, 모기향.
오늘 저령님은 왜 핫발이에요?
네, 맞습니다. 맞고요.
정상적으로 점화가 되었습니다. 20분 후에 뵙겠습니다.
모기향을 어디다 설치를 해야지 이거 잘, 잘했다고 소문이 나는겨?
밑에 밑에 형 밑에 해야 돼 밑에.
어, 밑에서 위로 올라오니까 밑에도 필요하지.
아, 밑에서? 어때요?
삼겹살 주세요.
주방 보조 삼겹살 콜.
삼겹살?
일반 삼겹살과 제주 삼겹살 비교 체험 극과 극.
금방 갑니다요. 조금만 기다리셔요. 일반 삼겹살로 드릴까요? 목살로 드릴까요? 뭘로 드릴까요?
소삼겹살?
파채는 서비스예요. 변리사님 쉽게 드릴까요?
그 제주 삼겹은 어디 있나요?
여기.
변호사님 이건 뭐예요?
아 이거 껍데기 따로 우리 해 먹으라고. 왜냐면 돼지 껍데기는 빨리 굳어버리거든.
야, 바람 많이 부는데? 밤에는 좀 잘라나? 야, 이렇게 고기를 한 마리 잡아놓으니까 마음이 이렇게 편할 수가 없네. 응? 어때요? 어때요?
아 심하다. 지금이 못 이월인데. 아 그거 보여주면서 비교 체험 극과 극 얘기하는데 음식만 비교 체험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사우나탕하고 냉탕을 시원탕을 비교하겠습니다.
온탕과 냉탕.
어, 어 대박이다. 냉정과 열정 사이야.
어때요?
지금 시간이 좀 지났어요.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차콜이 불이 한참 붙었고요. 요렇게 요렇게 불이 올라올 때 부으실 때 요령이 있어요.
정면샷.
얘를 그냥 쏟아버리면 튈 수도 있으니까 항상 항상 이렇게 넣어서 돌리듯이 이렇게 부으셔야 돼요. 얘가 엄청 뜨겁거든요. 항상 조심하시고요. 지금 이렇게 차콜이 전체적으로 불이 100% 붙은 게 아니에요. 한, 한 제가 봤을 때 한 70% 정도 붙은 거고요. 이 상태에서 화력을 더 세게 해주기 위해서 숯을 좀 얹어 주시고요. 그리고 원래 차콜은 이렇게 백- 하얗게 됐을 경우에 드시면 돼요. 근데 사실 이 숯도 놓는 방법과 방향이 있어요. 이렇게 눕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워줘야 되는 건데, 근데 이제 그릴을 고려해서 저희는 일단은 눕히도록 하겠습니다.
맨 아래층에 달구어진 차콜.
조개탄 비슷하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양주의 장흥 참숯가마에 최상급 참숯을 깔고 있습니다. 그러면 더 어휴 잘못하면 튀겠어요.
Lumily, Lucrative's Love.
네, 자, 뚜껑을 덮으셔야 돼요. 이거 튀어요. 공기 구멍 열어놓고 이렇게 하면 밑에 여- 옆으로 공기 들어가고 위로 나오고.
그래 약하지 않을까 타는 게.
아니요, 그러니까 지금은 타이밍이 안 맞았고 늦게 타라고 한 거예요.
음, 일부러.
네, 왜냐하면 와인을 절여야 되는데 아직 못 절였기 때문에.
설마 이거 꺼지지 않겠지?
아, 절대 안 꺼집니다. 이 상태로 한 시간은 가요.
차콜이 그렇게 세구나.
한 시간은 가요.
여러분들 그렇답니다.
하고 보시는 상황에서 이제 하단 쪽은 제주도에서 온 돼지고기, 이제 상단은 그 일반 돼지고기.
네.
토로 봤을 때 이제 색깔 비교하면 이 정도?
예. 근데 결국은 먹어봐야 알겠죠.
네.
참숯이 정말 대단하다 그러면 이 동일하게 맛을 낼 거고요. 참숯이 좀 그렇게 대단하지 않다 그러면 제주가 조금 더 맛있게 나오겠죠.
곁들임으로 같이 이제 구워 먹을 게 이렇게. 어, 오늘은 아스파라거스와 어, 마늘, 양파 그리고 이제 양송이 버섯을 사이드 메뉴죠. 사이드 디시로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주 삼겹살은 4인분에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14만원입니다. 청담 SSG에서 13만원이나 드렸어요. 일반 삼겹살은 우리 저령님께서 협찬해 주셨는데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고요. 여기 바로 들이드시네요. 섹시하게 먹는 거 오늘 또 기대하겠습니다. 저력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기본이죠. 루크라는 선택입니다.
변리사님 거 나올 때 내가 계속 막 이렇게 했더니 어떤 사람이 댓글에다가 저령님은 왜 이렇게 이 어- 따봉을 좋아하냐고.
그러니까 자꾸 엄지만 어 엄지만 하는 아니 근데
가운데 손가락을 둘 수는 없잖아요.
근데 모자 이쁘다는 사람들이 많아.
아 그래요?
장난 아니야. 그리고 나도 모자가 어울린다 그러고 모자가 이쁘다는
좋아 좋아. 그러니까요. 아니 변리사님 제 거 쓰면 되게 젊어 보여요.
아 이거
비교체험 국가격인데요. 원래 훈연제용 바베큐용 삼겹살로 두껍게 썰은 제주 삼겹살과 얇게 썰은 일반 삼겹살의 또 다른 비교체험 극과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먹는 상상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밥도 저희들이 압력밥솥으로 최고급 쌀입니다. 청담 SSG의 최고급 쌀과 거기에 찹쌀 현미를 농약을 안 친 걸로 유기농으로 별도로 공수해서 섞어서 써- 쓰거든요. 밥도 여러분들 맛있게 먹겠습니다.
변리사님 오늘 방송 무지하게 디테일한데요? 아주 좋아요.
아, 자꾸 옆에서 딴지를 거는 저령님 때문에 멘트가 안 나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고기를 한번 절여보는데요.
여러분들 이해해 주십시오.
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저는 허브 솔트랑 와인을 많이 사용하고요.
야 고기 절일 때 그렇게 앉아 있으면 다리 저리지 않아?
어
하, 역시 저력적인 멘트입니다.
어때요?
그런 그런 얘기 들으니까 제 머리가 저립니다.
저렇게 들이니, 들이대니까 멘트가 끊기잖니요. 나도 충청도 사투리 해봤슈. 맞나 이거?
어때요?
어때요?
밑간의 개념인 거고 와인으로 숙성을 하고 조금 부족한 감이 있는데
음,
네.
얘는
보조력 보조력 빨리 이거 빨리 치우세요 빨리.
야, 저 해지는 거 봐봐. 붉은 노을.
어어 어, 딴 이야기 하는데
붉은 노을 멋있지?
진짜 마, 이뻐.
응. 누가 여기다 이렇게 피를 흘려놨어. 이건 안 웃기냐?
안 웃겨요.
응, 미안해.
아니 우리는 원래 냉정해.
네.
안 웃긴 건 안 웃기다고 얘기를 해야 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 차에는 항상 이런 게 있잖아. 50리터, 100리터짜리.
길 가다가 여차하면은 야 너 들어가 이거 하려고.
그렇지. 인간 쓰레기들 갖다 그냥 여기다 담아버리고.
여자 때리는 사람, 노인 학대하는 사람, 야 너 들어가.
내가 늘 얘기하잖아. 아이와 노인과 여, 아니, 여자와 아이와 노인은 보호해야 된다고.
여자와.
특히 여자는 내가 다 보호할 거야.
그럼 나중에 저녁에 노인되면 어떡해? 셀프 봐, 셀프.
그래도 아 그래도 여자는 제가 보호할 거예요. 여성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다 보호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러면서요, 여자 별로 안 좋아한대요.
임 박사 청소하는 건 있잖아. 몸에 배가지고 자꾸 뭘 주워 이렇게 내가. 어?
오늘도 여지없이 조선호텔 김치, 조선호텔 파김치, 배추김치, 그 다음에 여러가지 야채류, 파프리카부터 해서 쌀은 하늘이 짓는 송명품을 쌀 해서요, 강대인이라는 유명한 분의 농부의 농부의 100% 유기농 쌀인데요. 현미 찹쌀이에요. 이거 압력밥솥은 캠핑용이고요. 키친아트 10여만원 13인분. 남으면 나중에 식었다가 나중에 라면 밥 말아 먹는 거로 해서 좀 넉넉하게 한, 한 4, 5인분 해보겠습니다.
이사님 오늘 밥 태우시면 안 돼요?
아, 오늘은 안 태우지. 그냥 어차피, 어차피 위에만 먹을 건데 뭐. 여러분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아직 불 안 폈지?
네, 이렇게 지금 막 필려고. 아, 솔 가지고 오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 사장님이 오셨습니다. 핸섬하시죠? 영화배우 빰쳐요.
로즈마리.
아, 로즈마리인 거예요?
이거 이렇게 이제
야, 로즈마리 이거 오리지널이잖아.
네.
씻어갖고 왔거든.
이거 뭐 어디였어? 이거 향으로?
아, 아, 훈제.
아니요, 고기.
그러니까 가장자리에다가 놓고 뚜껑 덮으면은 여기 향이 배요.
예. 근데 오늘 직화해서 그냥 태워버릴 거예요.
아니, 아니. 직화할 때도 그렇게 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이게 자연산 로즈마리인데 어떻게 사장님 어디서 삥, 삥 쳐왔대요?
로즈마리가 자연산 <laughs> 냄새 맡아봐요.
예, 예. 어, 로즈마리. 어, 진짜 죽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혀가 꼬이네요, 로즈마리. 아, 근데 오늘은 너무나 럭셔리합니다, 진짜로.
이렇게. 원래는 이 반대 방향으로 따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 우리 임 사장님 손 씻었습니다. 예.
네, 손 씻고.
짠이 좀 나겠지만.
그래서 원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데 차마 거기까지는 힘들 것 같고요.
여러분들 제가 저녁 모자를 깨끗하게 하려고 세탁기에 넣었더니요. 자동 건조되면서요. 줄어들어 버렸어요. 진짜 엄청 막 어, 압박이 옵니다, 머리에.
우리 변리사님이 즐겨 드시는
어이, 조수, 조수! 저녁, 저조수!
아니, 뒤집는 너무 높이 때문에.
여러분들, 보십시오. 저조수가, 저녁 조수가 왔어요. 물을 갖고 왔습니다.
150m 천연한 발수 제주
제주까지 건너, 제주까지 달려갔다 왔어요.
아우, 캠핑.
삼다수.
이거, 아, 로즈마리 이거 귀한 건데, 이거. 이거, 이걸 이렇게 잘라오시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건
얘, 얘만 뜯어와. 아, 벌써 올라와. 아, 변호사님, 향기 진짜, 진짜 좋습니다.
우리 집엔.
죽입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사장님도 굉장히 요리를 잘하시는데요. 너무 잘하지만 화제가 안 된다 결러갖고 사모님이 그냥 그것 때문에 불편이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임 사장님의 VIP 요리 실력을 테스트해드리는 감별사. 왜냐면 요리를 잘하시려면 감별이 돼야 되거든요. 미식가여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고의 이 시대의 풍문화. 나이는 이제 40대밖에 안 돼요. 이제 한참 때신데 나중에 정당하게 우리가 주관적인 방송이 아니라 진짜 맛있다라는 걸 나중에 감별을 해주실 겁니다.
Lumilly, LUKRA TV's Love.
여러분들 이제 물을 이 정도로 맞췄고요. 이거 뭐 타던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저희들은 잘, 잘 해보겠습니다. 스노우라인의 two burner 이걸 이용해서 밥을 해보겠습니다. 이걸 양 이렇게 벌리면 다리가 세워지고요.
이게 그 다음에 그리들 큰 거를 얹을 때도 불 두 개를 한꺼번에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바람막이로 걸 수가 있어요.
변리사님이 사오신 건데 너무 두껍게 해갖고 오셨어요.
아, 아니야.
아, 나는 훈연제 할 걸 생각한 거지.
아니야. 그건 고정관념이고, 이 뚜껑에다가 뚜껑을 구워가면서 굽는데, 두꺼운 거는 한가운데 몰아놓고, 가장자리에다 얇은 걸 이렇게 둘러놓고 먹다가 마지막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네, 그래서
난 엄청 많이 구웠거든.
음, 일단 자 보시는 화면에서 이쪽은 이제 제주도, 이쪽은 국내산 돼지입니다.
여러분들 옆에서 보조일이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서 보이는 상태에서 가스를 꼽겠습니다. 이게 제일 빨라요. 넣고 돌리면 됩니다.
그래서 뚜껑을 닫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안 들 때, 안 칠 때는 이렇게 해서 요거 끝다리를 딱 수직으로.
본인만 저렇게 그 주가 아 저기 케미컬 라이트를 꽂는 저.
여러분들 혼자 도둑방, 저 도둑 낚시한대요. 우리는 저기 하는데. 근데 저게 저력입니다. 여러분들 살벌합니다. 방어 하나 잡아주세요. 구워 먹게. 아이, 농담이 진짜. 저력은 저렇게 해서 저력 있게 낚시 방송을 해서 콘텐츠를 확보해주는 게 이익입니다. 우리한테. 여러분들 지금 밥이 지글지글 끓고 있고요. 허브가, 허브란다. 허브 소금에 그 로즈마리 천연을 숙성해서 사장님의 노하우를 방법입니다.
멋지네요. 아, 와인 숙성, 즉흥 숙성. 이 두꺼운 거는 이 제주 삼겹살 왼쪽에. 이 얇은 거는 그 일반 삼겹살. 참숯의 화력을 믿겠습니다. 두꺼운 것도 구워지길. 원래 이거 훈연제 하려고 2시간, 3시간 연기로 익히는 훈연제 목적으로 두껍게 잘라왔는데 결국 급 저희들이, 저희들이 시간이 없어서 직화로서 돌변했습니다. 그러면서 비교체험 극과 극, 동일하게 동일한 차콜과 동일한 참숯과 동일한 와인 숙성과 동일한 로즈마리의 동일한 모든 방법을 동원했을 때 고기 맛이 어떻게 다른지 비싼 13만원짜리 4인분 제주 삼겹살이냐 아니면 일반 삼겹살이냐 두꺼운 거냐 얇은 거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맨 위가 44cm군요.
예, 예.
그 다음에 월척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월척이 네 마리 정도 되네. 아유, 고기 좋다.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은 오직 지금입니다. 선물 받을 수 있는 건 지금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내가 바뀌지 않으면 내일 바뀐다. 그럼 평생 그 사람은 내일 내일 하다가 죽습니다. 오늘 하루를 정말 엑사고라조 히브리어로 건져 올리는 루크라TV는 사랑입니다.
네, 레이크 앤 씨 빌리지라는 펜션이 바다와 미포지를 접하고 있어서 펜션에 접한 미포 저수지의 토종터 제가 종종 바다 소나무 해송들이 많이 있어서 힐링차 많이 오는 곳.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할게요.